<coughs> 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켜드릴 차량요, 바로 신형입니다. 지금 나온 최신형 따끈따끈한 신형차, 바로 산타페 The All New 산타페 하이브리드입니다. The All New 산타페 하이브리드 1.6이죠. 2.0이 아닌 1.6 하이브리드 사륜구동의 등급은 캘리그래프 풀옵션입니다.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옵션 다 들어가 있는 흰색 2023년에 3,000km, 2023년에 3,000km의 무사고 신차급 모든 것 다 새 것입니다. 무빵, 무칠, 무흠집, 무기스. 네, 놓치지 마십시오. 자, 이제 보시는 게 The All New 산타페 하이브리드 1.6 하이브리드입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최신형, 정말 따끈따끈한 최신형이죠. 흰색의 3,000km, 2023년에 3,000km의 완전 무사고 1인 소유, 무빵, 무흠칠, 바로 캘리그래프 사륜구동의 산타페 신형입니다. The All New 산타페. 앞에 라이트, 범퍼, 네, 이렇게 깔끔하고 멋있죠? 스마트 센서 기능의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앞에 그릴 붙어서 특이하죠? 전방 카메라, 스마트 센서 기능까지 되어 있는 신형 The All New 산타페 하이브리드 1.6입니다. 2.0이 아닌 1.6. 자, 휠도 이렇게 새 것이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깨끗하다, 좋다, 안 좋다 이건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새 것이기 때문에. 자, 20인치 휠입니다. 타이어 상태 보셨고요. 산타페 옆모습 보겠습니다. 앞에 앞문, 뒷문, 뒤에까지. 네, 산타페 투톤, 위아래 검정색, 가운데 흰색입니다. 자, 그리고 각 문에는 이렇게 도어 가드 필름 되어 있고요. 손톱 자국 보호 필름 없네. 그냥 도어 가드만 되어 있습니다. 자, 후측방 감지기도 되어 있고요. 썬팅도 잘 되어 있죠. 네. 이거 뭘까 궁금한데 무엇인가요, 이게? 예, 어쨌든 간에 뒤 공간도 넓죠. 7인승입니다. 이게 7인승 산타페를 보고 계십니다. 예, 뒤쪽 휠, 휘발유 가솔린, 바로 산타페, The All New 산타페죠. 휘발유 산타페 하이브리드입니다. 자, 이렇게 보셨죠? 위에 루프 스크린도 있고요. 자, 뒷모습입니다. 산타페, The All New 산타페 많이 보셨죠? 자, 이게 하이텍 사륜구동이고요. 후미등, 후방 카메라 기능, 여기에 전동 트렁크 기능이 있고요. 자, 이게 또 후방 감지 기능. 네, 범퍼도 보시죠? 새것 그대로 무칠, 무흠집, 무빵, 무기스입니다. 블랙박스 2채널 또 되어 있고요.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능 잘 열립니다. 사륜구동. 네, 이렇게 넓죠. 실내는 이제 베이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베벨 느낌 난 천입니다. 그냥 천이 아닌 베벨 느낌 난 천이고요. 자, 천정 보셨죠? 예, 뒷좌석에 코일 매트까지, 뒤에까지도 이렇게 코일 매트를 깔아놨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매뉴얼 책자, 비상 삼각대, 자, 그대로 다 들어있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 이제 이륜 접었다 폈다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네, 또 폈다 이렇게 나갔다 오는 거 자동 움직이죠? 이것만 누르면 이렇게 뒤에 의자가, 가운데 의자 2열 시트가 자, 이렇게 눕히고 세우는 기능까지 되어 있죠. 너무 편합니다. 220 AC 기능의 급속 충전에 또 뒤쪽 3열의 에어컨 히터 기능, 그리고 컵홀더 기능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색깔은 또 약간 국방색이네요. 보통 회색이나 검정색인데 자세히 보시면 국방색 계통의 모양입니다. 그 국방색 계통의 색상이네요. 예, 특이하네요. 여기 시트 의자 뒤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회색 계통, 진한 회색, 검정색 계열이고, 여기 마감재는 국방색 계통입니다. 국방색 계통. 여기도 아이보리색 기능 되어 있고요. 참 재미네요. 여기에도 이렇게 국방색 계통, 천정도 네, 국방색 계통의 네, 마감재가 되어 있네요. 자, 닫겠습니다. 7인승 디 올뉴 산타페 하이브리드 4륜의 캘리그래피 등급입니다. 한번 뒷좌석 열어볼까요? 네, 도어 트림도 보시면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손잡이 네, 베이지색이고 열선 시트 기능 되어 있고요. 창문 내리고 기능, 그리고 수동으로 커튼 기능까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전동 시트입니다. 양쪽에 다 전동 시트로 되어 뒷좌석 예, 등받이 기능이랄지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 우와, 아, 총알처럼 앞에, 의자를 앞으로 뺄 때, 이거 하니까 앞으로 쭉 나, 뒤로 탈 때, 할 때 이거 쓰는 거네요. 예, 이거 뒤로 탈 때 쭉 내리면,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어쨌든 간에, 자, 시트도 모양도 특이하네. 산타페 모양 그대로 되어 있네요. 시트 모양. 가운데 통로도 되어 있고요. 뒷좌석도 깨끗하죠. 여기도 마감재가, 네, 국방색, 여기도 마감재 국방색 계통으로, 아, 이게 되어 있네요. 코일 매트 되어 있고요. 천정도 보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 조수석줄 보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각 문마다 도어 필름 되어 있고요. 휠, 뭐 흠집도 없습니다. 볼 것도 없습니다. 따질 것도 없고요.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신차급입니다. 모든 게.
뭐 앉아볼 텐데요. 자, 도어 트림, 운전석 도어 트림, 아까 저 뒤에 뒷문과 같은 색상의 같은 모양입니다. 메모리 시트 기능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coughs> 마감재는 국방색입니다. 보쉬 사운드 되어 있고요. 자, 전동 시트, 각 문마다 모든 마감재가 여기는 국방색입니다. 국방색, 오토 파킹, 전동 핸들 기능, 전동 트렁크 기능, 네, 오르간 페달에 되어 있습니다. 마감재가 다 국방색 계통으로 되어 있네요. 회색이나 검정색이 아닌 여태까지 봤던 것 중에서 좀 특이합니다. 자, 한번 앉아볼 텐데요. 지금 현재 시동이 걸어져 있는데 시동을 한번 먼저 끄고 보면, 자, 이런 상태입니다. 시커멓게 한 상태에서 자, 시동을 켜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시동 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주행거리가 3,000km 나와 있죠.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보이시죠? 근데 후측방 모니터 기능, 그리고 여기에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오디오 컨트롤 기능, 핸들도 투톤입니다. 보신 것처럼 여기에 국방색 안에는 베이지색으로 되어 있고요. 핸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전면 유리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 마감재도 다 국방색입니다. 도어 트림 깨끗하고 깔끔하죠. 썬팅도 잘 되어 있습니다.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그리고 후면 블랙박스 룸미러입니다. 후면 블랙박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2채널, 그리고 하이패스 썬루프 기능까지 되어 있고요. 자, 조수석 도어 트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쭉 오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내비게이션 기능이고요. 자, 후방 카메라를 켜면 이렇게 또 around view 기능, 네, around view 기능. 근데 특이하게 전방 전진을 하게 되면 뒤돌아보면은 이런 모양입니다. 야, 좀 재밌죠? Around view에서 이렇게 입체감 있는, 네. 오, 이것도 같이 움직이죠? 네, 재밌습니다. 우와. 네, 이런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 시동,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열선 시트랄지 통풍 시트 기능, 핸들 열선이랄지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기능 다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전방 감지기랄지 전방 카메라 기능이랄지 또 드라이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선택하면 에코, 뭐 auto, snow, mud, sand 기능이랄지 에코 기능 이런 것들 다 여기서 조절 가능하고요. 뭐 이렇게 충전 기능이 많죠. 네, 충전 기능이 많습니다. 무선 충전도 두 대나 되고, 키 보시면 키 두 개에다가 카드 키까지 있습니다. 카드 키 3개, 키 2개, 카드 키, 그리고 네, 핸드폰 무선 충전기, 도어 컵 홀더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도어 트림도 워킹 시트 되어 있죠. 자, 조수석 바닥도 깨끗하고 시트 깔끔합니다.
선루프 dual입니다. 앞뒤 dual, 파노라마가 아닌 dual 선루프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닫아보면 이렇게 쫙 닫았습니다. 보이시죠? 밑에 커튼까지 다 자동으로 닫아지는 기능까지 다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참 좋은 차를 보셨습니다. 산타페 The All New 산타페 신형 하이브리드 1.6 사륜구동의 캘리그래피 차, 이렇게 좋은 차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선택하십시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산타페를 보셨습니다. The All New 산타페 하이브리드입니다. 1.6 하이브리드, 등급은 사륜구동의 캘리그래피, 가장 많은 옵션, 흰색의 무사고, 무칠, 무빵, 무흠집, 무기스, 2023년에 3,000km, dual 선루프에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풀 옵션 차량 보셨죠? 너무너무 좋죠? 망설이지 마십시오. 고민하면 늦습니다. 지금 결제하십시오.